먼저 도어를 통한 실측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도어의 가로 길이를 삼 등분으로 나눠 상단, 중단, 하단의 길이를 측정해줍니다. 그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로 측정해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세로 길이도 측정해줍니다. 세로도 가로와 마찬가지로 가장 작은 사이즈로 측정해줍니다. 여기서 양변의 길이 차이가 오 밀리미터 이상일 경우 자가 시공이 어려우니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손잡이 타공 위치입니다. 도어 상부에서부터 도어 ledge 정가운데까지 길이를 측정해줍니다. 반드시 도어의 하부가 아닌 상부에서부터 측정을 해야지 정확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경첩 종류에 따른 사이즈 실측 요령입니다. 경첩은 일반 경첩과 이지 경첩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지 경첩은 별다른 타공 없이 설치하는 경첩이고, 일반 경첩은 도어와 문틀에 홈을 파서 사용하는 경첩입니다. 도어만 교체하는 경우 직접 도어에 홈을 파기 어려우니 일반 경첩의 경우에는 실제 실측 사이즈에서 가로 사이즈를 경첩 두께인 삼 밀리미터 줄여서 측정하셔야 합니다. 이지 경첩은 별다른 타공이 필요 없기에 실측한 사이즈 그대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도어를 통한 실측 방법입니다. 도어를 통한 실측 방법은 기존 도어의 열고 닫힘이 가능할 때만 측정이 가능하지만 기존 도어의 사용이 문제가 있다면 문틀을 통한 실측 방법으로 측정해야 합니다. 문틀을 통한 실측도 도어와 동일하게 문틀 내경의 가로 세로 길이와 손잡이 타공 위치, 경첩 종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먼저 문틀 내경의 가로 세로 길이를 삼 등분으로 나눠 측정해 줍니다. 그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로 측정해 줍니다. 여기서 도어 측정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가로 세로 측정 후에 문틀과 도어 사이의 이격거리를 빼주셔야 하는 점입니다. 가로 세로 사이즈는 팔 밀리미터씩 빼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세로 사이즈는 바닥 마감 방식에 따라 욕실의 경우 오 밀리미터, 방의 경우 십오 밀리미터까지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타공 위치입니다. 문틀 상부에서 catch-all의 중간 부분까지 측정해 주시고 측정한 값에서 문틀과 도어의 이격거리인 사 밀리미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경첩은 사이즈 수정 없이 기존 문틀에 따라 정해집니다. 기존 문틀에 홈이 파져 있다면 일반 경첩, 홈이 없다면 이지 경첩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실측이 끝나면 정리된 사이즈를 토대로 도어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도어 주문은 평균적으로 칠 일 이내에 제작과 배송이 모두 완료됩니다. daelimwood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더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